제일 아래층으로 내려가 뒤를 돌아 오른쪽 문을 엽니다. 바다의 병사들 파트 팔의 화물 갑판에서 사망자는 괴수에게 창이 찔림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느슨한 화물 파트 일의 화물 갑판에서 사망자는 화물에 압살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사망자의 신원은 스케치 그림에 네이선 피터스 옆에 있는 것과 라즈린데가 엘리베이터를 조작하다 화물이 떨어진 것으로 보아 네이선 피터스의 형제인 사무엘 피터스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끔찍한 포로 파트 사의 화물 갑판에서 사망자는 바닥에 피가 묻어있는 칼이 떨어져 있고 다리가 잘려있는 것으로 보아 검에 당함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사망자의 신원은 대화 중 괜찮아 존? 잘 버텼어 부분으로 존 네이플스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가해자는 대화 중 이십 년 동안 조수로 부리면서 자네가 미쳤다고 생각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거늘 부분으로 선장 조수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끔찍한 포로 파트 삼의 최하갑판에서 사망자는 화물에 압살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계단 뒤에 망치를 들고 있는 사람의 신원은 조선공 또는 조선공 조수일 텐데 바다의 병사들 파트 삼 대화 중 어서 보스 부분으로 조선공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안에서 톱으로 나무를 자른 사람은 조선공 조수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끔찍한 포로 파트 이의 포열갑판에서 사망자는 꼬리 강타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대화 중 맛있는 저녁밥을 만들어주지 부분으로 사망자의 신원은 요리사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끔찍한 포로 파트 일의 두 명의 사망자는 가시에 찔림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부름 파트 육의 자연에서 벗어나서의 사망자는 총으로 사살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부름 파트 오의 망망대에서 사망자는 손이 불타오르는 것으로 보아 소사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부름 파트 사의 망망대에서 사망자는 목에서 핏자국이 보입니다. 아직 정확한 사망사유를 알 수 없습니다. 부름 파트 삼의 망망대에서 사망자는 파트 사에서 목에 단검이 찔려 있으므로 단검에 당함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파트 사의 사망자는 괴수에게 발톱에 찔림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대화 중 오웨이건 아직 살아있나 부분에서 창에 찔린 사람이 패트릭 오웨이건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부름 파트 이의 망망대에서 사망자는 괴수에게 창에 찔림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대화 중 벤 상자는 부분으로 파트 오의 사망자 신원은 입벤시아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파트 사의 가해자를 입벤시아로 기록합니다. 그림에서 남은 대만인 한 명은 소거법으로 초호텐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파트 육의 가해자를 초호텐으로 기록합니다. 부름 파트 일의 망망대에서 사망자는 괴수에게 창에 찔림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부름 실종자에서 파트 이의 알라카스 닉시는 괴수에게 끌려가는 것으로 보아 괴수에게 익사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파트 삼에서 알렉세이 토포로프가 괴수에게 끌려 바다에 빠지려는 모습을 보고 괴수에게 익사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제 남은 사람은 두 명이므로 끔찍한 포로 파트 일의 아래 사망자는 하마두 다옴인 걸로 추측됩니다. 따라서 바다의 병사들 파트 칠의 사망자는 남은 한 명인 중기 세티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제 타고 온 보트를 타고 오브라딘호를 떠납니다. 협상 파트 사의 격리실에서의 사망자는 괴수의 가시에 찔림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협상 파트 일의 격리실의 사망자는 수은에 의해 독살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상 오브라딘호 귀환 진행 순서 영상이었습니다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